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네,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맵 이름은 GRIEF. 네, 뭘 읽는지 모르니까 그냥 대충 읽어봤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공포 탈출맵 원래 스포님이랑 같이 하고 있었는데, 네, 중간에 네, 시청자분들이 네, 트리커가 몇 개 작동이 안 된다는 제보를 주셨어요. 네, 그래서 결국에 저 혼자 플레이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네, 뭐 이쪽에 잠깐만 뭔가 보였는데? 잠깐만 뭔가 보였는데? 아, 깜짝이야. 네, 그러면 일단은 네, 한번 혼자서 한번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네, 무서운 거 정말 네, 좋아합니다. 네, 정말 좋아해서 네, 질렸어요. 네, 그래서 이제 무서운 거 하나도 안 봐요. 네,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네, 너무 좋아해서 질렸어요. 그래서 안 봐요.
Wow. It's a 핑계. You say 핑계. I said 진실.
뭐?
You liar.
어? 이걸 들고 있어야 되나?
What's the matter?
오.
네, 친절하게 제가 한글로 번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5월 22일, 2025년.
2025년이요?
2015년. 아, 5월이 아니라 6월.
여기가
죄송합니다.
사실 나도 몰라서 반박을 못했어. <clears throat> 여기가 스포가 사는 집이구나. 아, 오랜만에 스폰의 집에 놀러가야지. 이거 스폰의 집에서 키우던 토끼인데?
뭘 봐, 병신아!
정말 말 심하게 한다. 아, 그래. 오늘 스폰의 집에서 놀기로 했으니까 스포가 맨날 숨겨놓는 곳에 키를 들고 문을 따라가야지.
맘대로 문 따도 돼요? 남의 집인데.
괜찮아. 부주예요, 부주. 뭐야, 방금 주위가 방금 빨개졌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어?
핸드폰 마하빛.
토끼야, 이거 레버 좀 넣기 좀 비켜볼래?
그냥 너 병신아, 나 키 작으니까.
<laughs> 그래. 말 정말 심하게 하는구나. 여기가 스폰의 집이구나. 좋아, 좋아.
제시카? 제시카? 그녀는 친구가 없어요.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아저씨 해석 좀 해봐요.
내 친구들이랑 내 멀리 놀러 나갔나봐요.
네.
나한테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로.
와, 개새끼다. 네. 키를 이렇게
네, 신종 뉴스입니다.
Breaking news. Because of what some citizens are calling the event, asylum workers are being forced to the streets of Burkesville.
가이코님이 스포님 집에 무단 침입죄로 네, 징역 3년에 처하게 됐습니다.
<laughs> 처단하게 됐어요?
The event has caused some residents to become mentally confused, leading
아.
네, 대통령 씨 어떻게 생각하시죠?
them to aimlessly roam the streets.
이 문제는 엄청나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Asylum employees report odd screams and pleas coming from those affected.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해내지 않으면 앞으로 또 얼마나 많은 인명피해가 생겨날지 아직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No one knows the cause of the event, but the asylum promises to work it out. Asylum meanwhile, a young girl, age 17, has been affected by the event.
아, 씨발, 뉴스 좀 짧게 하지, 개새끼.
However, she somehow managed to break free of the asylum officials. They are hunting her down at this moment to restore justice to the neighborhood.
깜짝이야. 아, 진짜 타이밍 보소, 진짜.
Close your doors, your windows, and keep safe, residents, because this is going to be one.
뭐야?
고장냈죠.
와, 토끼, 씨. 야, 뭘 봐!
뭐 겁쟁이 새끼야.
<laughs>
토끼 보고 쪼는 새끼 네가 처음이다 병신아. 나 간다.
네. 제가 무서운 거 정말 싫어하는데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무서운 거 싫어하는데요. 네. 제가 정말 무서운 거 싫어하는데요. 네. 네.
어디야?
모나리자를 보면은
눈썹이 없어져!
뭐 아무 일도 없네.
모나리자, 모나리자, 날 슬프게 하네. 이거 맞나?
잠깐만, 나가면 갑자기 펑 하고 나오는 거 아니지?
Damn!
모나리자, 모나리자, 정말 모자란 모나리자, 모나리자, 워워.
네, 이 노래의 원곡은 고기 반찬입니다.
방에 왔는데.
네, 컴퓨터네요.
아, 자야겠다.
고기 반찬.
뭐야? 뭐야?
Jessica, is that you? 제시카, 너니? Stupid lighting. I need to fix the fuse box in the basement. I'm going to need a key for it. No. 퓨즈 박스가 고장났어. 난 빨리 그곳으로 가야 해.
나 무서워. 이런 거 하기 싫어.
괜춘, 괜춘. 손님도 별로 안 무서워했대요.
나 사실 이런 거 진짜 싫어해.
이코님, 이코님.
네, 네, 네.
아까 거기 있잖아요.
네.
그 계단에 달린 문 있잖아요.
네.
아무래도 거기가 열쇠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결국엔 지하실로 가야 돼요.
네. 네.
서양식 문물에는 지하실에 두꺼비 집이 있어서 지하실로 가야만 해요.
네. 네. 뭐야?
뭐?
와! 왜 개새! 모나리자, 이씨, 모나리자. 아이, 스폰이 그런 장난하지 말라니까요. 제가 진짜 무서운 거 싫어하는 건 스포님도 알잖아요.
아니까 이러는 겁니다.
역시 여기로 가야 되는 건가?
네, 그곳으로 가야만 합니다. 뭐 문이 안 열리니?
어.
문이 아까 TV 있던 곳이었고.
뭐 없는데? 아, 대체 뭐가 있는 건데? 뭔데? 우와, 아, 나 액자 깜빡깜빡 튀는 거 보고 놀랬네. 아, 진짜. 아, 나 이제 무서워하지 않을 거야.
뭐야? <laughs>
뭐야, 왜?
네? 아니 방금 뭐지? 그 마인크래프트 기본 캐릭터 있잖아. 얼굴 요상하게 생긴 거 나왔어.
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을 내요.
이거 진짜 지하실로 가봐야 돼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근데 문이 안 열려?
슈퍼파워, 슈퍼파워.
문이 안 열리냐니깐요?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린다고.
그렇다면 어쩔 수 없죠.
안 열린다고. 어디 가야 되는데. 옆에서 놀라지 말라고, 개새끼야. 괜찮아, 이제. 무서운 거 봤으니까 이제 놀랍잖아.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 창고방으로 다시 가라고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clears throat> 힘을 내요 슈퍼파워. 힘을 내요 슈퍼파워. 슈퍼파워. 힘을 내요. 힘을 내요 슈퍼파워. 제발.
아, 씨발, 현기증 나겠다. 좀 리액션 좀 해주지.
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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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씨발. 아, 진짜 하기 싫다, 개새끼야. 옆에서 좀 놀라지 말라고! 스포야.
네, 죄송합니다.
뭐야, 나 모나리자 뗐는데? 분명 모나리자 뗐는데? 분명 뗐는데, 나 봐봐. 야, 내 손에 있는 게 모나리자잖아. 왜 이렇게 모자라, 모나리자, 씨발.
리필해달라면서요?
야, 가이코.
어? 어?
모나리자 자세히 봐봐.
왜?
자세히 봐봐. 가까이 가봐. 약간 모나리자가 웃고 있는 것 같지 않니?
아니?
웃고 있는 것 같은데 살짝?
아니?
아니야, 뭔가 전과 느낌이 달라.
아니?
멍청아, 원래 모나리자는 웃고 있어.
아, 맞네.
몰랐잖아. 솔직히 말하자. 몰랐지? 무서울 때 솔직히 진짜 몰랐지?
살기 싫다.
그런 거 몰랐잖아.
무서워, 나는 이런 게. 아, 간다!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우주 정거장에
왜 또 걸로 가요?
아닌데?
아이, 걸로 가셔야죠. 다시 돌아가세요.
뭔 소리야?
아이, 돌아가세요.
뭔 소리야?
아, 빨리 돌아가시라니깐요.
가자고.
뭔 소리야?
어, 가자고.
어?
자, 저 갔다 올게.
야, 빨리 상자 안에 봐봐. 상자 안에 봐봐. 상자 안에 물품도 다를 거야.
<clears throat> 뭘 반대로 와? 아니, 봤잖아요, 님들.
빨리 돌아가서 상자 와봐. 야, 암만 무서워도 그렇지 프레디보다 무섭겠냐? 죄송합니다. 뭐 종이가 있어.
뭐야?
사라졌어. 뭐야, 네 종이 어디다 놨어?
없어졌어.
이제 막 나가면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분명 내가 체스트를 열었거든?
어.
근데 메모장에 손을 갖다 대려는 순간 갑자기 꺼졌어, 체스트가.
그러니까 이 집이 그 문서를 지키고 있는 거네. 집문서 같은 존재? 어쩔 수 없네. 밖으로 나가봐야지, 그럼. 잡힌 게 아무것도 없잖아.
안 하면 안 돼? 나 끄고 싶어.
아니야, 아니야. 넌 더 할 수 있어.
아, 정말 끄고 싶어서 그래.
이코님, 화이팅!
아, 정말 하고 싶지 않아.
내가 있잖아.
어?
내가 있잖아.
진짜 나
비록 내 몸은 여기 있지만 내 영혼은 울산에 있단 말이야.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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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빨리 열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야 돼. 안 놀라네, 씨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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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온 세상 어린이는 앞으로 나가며 모나리자, 모나리자.
엄마, 어머니, 어머니, 정말 열심히 살게요, 어머니.
응, 아들. 안 돼. 빨리 해.
스포야, 정말 하고 싶지 않아.
응?
미안해, 내가 너한테 사과할게.
아,
제발 이러지 말자.
사과했으니까 이제 몸으로 갚아야지. 빨리 해. 야, 원래 용서를 받는데도 그만한 대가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벌금이 있는 거야.
야, 뭐야? 뭐야? 뭔데?
응? 이번엔 좀 다른 거 같은데?
뭔데?
아, 가이코. 내가 공포게임을 왜 무서워하는지 알겠다.
왜?
브금이 존나 무섭네.
아, 그런가?
브금이 너무 무서워, 씨발.
아, 브금을 끄면 안 무섭나? 그래, 브금을 정말 신나게, 좋아, 좋아, 좋아. 신나게 하면은 내 마음도 즐거울 거야. 좋아, 좋아.
<laughs> 방금 내 머릿속에서 방송의 한 장면이 떠올랐거든.
신나게,
그래, 이 노래를 틀었는데도 불구하고 갑툭튀 때문에 넌 존나 놀라는 거야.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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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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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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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신나게, 신나게, 신나다, 나는 신난다, 와, 신난다, 와, 와, 신난다. 여보세요. <laughs> 알았어. 아버지가 시끄럽다고 좀 닥치래. 무섭다고. 아버지 무섭다고요, 아버지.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야, 모나리자, 모나리자.
라라라라
어. 뭔가 이제 버튼 누를 때 무섭지 않니?
라라 라라라 라라라 라 개새끼야.
<laughs>
왜 안 열려?
문이 안 열리지?
<clears throat> 왜 안 열려? 왜 안 열려?
뭐 소리가 들리는데? 누군가 걸어오고 있어. 멀리 간 것 같은데? 네 귓가에 누가 속삭이고 있어.
뭐, 뭐? 섹스, 응?
비명 지르는데? 갔어. 여보세요?
오, 문 열렸다. 가자. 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もし 여보세요.
와, 진짜 내가 네모네모 게임으로 이렇게 무서운 건 정말. 김블로그. 김블로그. 닌겐들이여, 구독을 누르거라.